이제 잠시 후 엔씨다이노스와 엔씨다이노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창원 엔씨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 도움 말씀에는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칠 회 초 엔씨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볼입니다. 원볼. 바깥쪽으로 멀리 하나 뺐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투수가 의도적으로 바깥쪽으로 변화구를 하나 빼는 것 아닌가 싶네요.
변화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이 루까지 갑니다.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김도영 선수입니다. 초구 타자 쳤고 안타입니다. 이 루자 홈인. 엔씨다이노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에 엔씨다이노스. 타석의 삼 번 타자 박민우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땅볼 타구 센터 쪽에 안타. 세 타자 연속 안타. 홈송구 홈으로 나옵니다. 엔씨다이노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다음 타자는 이승엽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당겼습니다. 일 루수 잡고 일 루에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에 양의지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삼 루. 바꾸네요. 마운드는 이제 김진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 밖, 담장 쪽 넘었습니다. 투런 홈런 양의지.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갑니다. 잡아당기면서 오른쪽 우익수 갑니다. 나성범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구자욱 선수입니다.
좌익수
타임. 주자 없는 상황. 타석에는 대타 박건우 선수입니다.
대타 박건우.
초구입니다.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쓰리아웃.
상체가 조금 들리면서 맞았어요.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 교대합니다. 칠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엔씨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볼.
지금도 욕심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때렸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버나디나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변화구 톡 갖다 댔습니다. 좌측의 파울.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때립니다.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득점권 상황에서 김도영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초구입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이 구째. 이 구 타격. 담장 쪽 넘어! 파울입니다.
약간 늦었어요.
삼 구째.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초구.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홈으로 옵니다. 타자 주자 이 루에서 멈춥니다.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안타가 됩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참 여유 있게 타이밍을 잘 맞추고 있습니다.
이 루에서 멈춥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엔씨 다이노스. 타석의 육 번 타자 디아즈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잘 갖다 맞춘 타구인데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이 루자 홈인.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엔씨 다이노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타석의 칠 번 타자 에레디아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제구가 안 되네요.
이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지금처럼 몸쪽에 제구가 되어야 바깥쪽의 변화구를 살릴 수 있는 겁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잡아냈습니다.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팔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노진혁 선수입니다. 초구 강하게 돌려보았는데 스윙 스트라이크. 뒤로 가는 파울. 삼 구 기다립니다. 배트를 두 번 다 냈는데 파울 파울입니다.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타자가 때렸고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노아웃 일 루 찬스. 초구 갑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연속 안타가 나왔습니다. 일 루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 엔씨 다이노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육 대 삼.
정말 중요한 추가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득점권 상황에서 김도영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받아쳤습니다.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홈으로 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엔씨 다이노스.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박민우 선수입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이 구째 변화구의 헛스윙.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김진호 선수입니다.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삼 구 때립니다. 버나디나가 처리하면서 잘 맞은 타구인데 원아웃 됐습니다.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이승엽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초구 빠졌습니다. 원볼.
지금은 볼이 빠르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유있게 골라내고 있습니다.
스윙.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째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담장 밖에서 뵙겠습니다.
넘어갔어요.
투런 홈런 이승엽, 엔씨다이노스의 사 번 타자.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 몸쪽으로 가라앉혔는데 끌려 나오지 않습니다. 원볼.
마음 먹은 대로 투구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나성범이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첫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던 양의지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초구입니다. 초구는 볼.
체력이 떨어지면 악력의 힘까지 떨어져서 마음대로 안 되는 거죠.
날카로운 타구! 센터 쪽에 안타! 이 루 송구! 일 루에서 멈춥니다. 칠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초구입니다. 변화구 갖다 맞췄는데 우측에 안타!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 팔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초구부터 타자가 노리고 들어올 수 있어요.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쓰리아웃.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로 갑니다. 팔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로하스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구 번 타자 김선빈 선수입니다. 초구 빠집니다. 원볼. 경기 계속됩니다. 이 구를 때렸습니다. 나성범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일 번 타자 이종범 선수입니다. 번트 자세. 번트 자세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되지 못했습니다. 이 구 파울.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됐습니다. 투수 잡았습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 구 회 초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노진혁 선수입니다. 다시 변화구.
투수 교체를 하네요.
엔씨의 세 번째 투수 고우석 선수입니다. 낮은 공! 삼 루수 잡고 일 루로 송구. 일 루에서 세이프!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로하스 선수입니다. 노아웃 주자 일 루입니다. 초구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일 사 주자 일 루. 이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퍼올린 타구가 왼쪽에 떴습니다. 담장 파울이에요.
빗맞았어요.
원아웃 일 루.
이 구째 변화구 타격! 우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앞주자 쪽! 삼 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일, 삼 루로 바뀝니다. 일 사의 주자는 두 명. 득점권 상황에서 박민우 선수입니다. 초구. 초구를 당겼는데 일, 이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엔씨 다이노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스코어 십 대 삼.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내야 뜬공. 일 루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
지금은 조금 빗맞으면서 좋은 결과를 못 냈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에 엔씨 다이노스. 타석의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이동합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이번에는 약간 늦었습니다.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말 엔씨 다이노스의 공격입니다. 경기 계속됩니다. 초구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빠른 볼이 좋습니다. 아마 타자들도 그렇게 느낄 거예요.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일 사의 주자 없습니다. 삼 번 타자 김도영 선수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엔씨의 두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헛스윙. 파울입니다.
조금 늦었어요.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삼진! 두 타자 연속 삼진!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이 공 바라봅니다. 원볼.
볼이 됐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끌려 나옵니다. 무릎 높이. 볼 카운트 one and one.
아무리 낮은 볼을 잘 때린다 해도 저 코스에 들어가는 것은 정말 치기가 어렵습니다.
몸쪽 조금 깊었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사 구째. 변화구 스윙 스트라이크. 투 앤 투가 됐습니다.
좋은 투구입니다.
투 투 피치. 파울이 됩니다. 투 앤 투. 변화구 스윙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상당히 많이 흐트러진 자세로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엔씨 다이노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